자, 안녕하세요. 생각하는 인테리어 디자인 혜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지 않습니까? 공사가 오랫동안 <laughs> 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뵙게 됐는데 제가 열심히 했던 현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인테리어를 시작을 하면 처음에 생각하는 게 뭐가 있죠? 벽지, 마루, 문은 어떻게 하는 건지 이렇게 많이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인테리어를 시작할 때는 어떻게 살 건지, 이 방의 성격은 어떻게 규정을 할 건지, 거기부터 인테리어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님께서도 처음에 오셨을 때 이 집을 살면서 불편했던 점이라든가 바꾸고 싶다라는 걸 얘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많은 고민을 거쳐서 예쁜 집을 만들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현관부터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제가 이 집에 처음에 올 때 파벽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전에는 파벽돌이 한창 많이 했었었는데 지금은 다 걷어내고 600에 600 타일을 바닥에도 하고 벽면에도 이렇게 붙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 컨셉을 잡았는데 여기 들어올 때 조금은 따뜻한 느낌이 됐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살짝의 크림 색상이 있는 타일을 넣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발장, 문짝도 보시면 완전 화이트는 아니에요. 살짝 크림 색상을 넣어서 이렇게 tone and manner를 맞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조그맣게 박스를 하나 짰거든요. 이 집의 컨셉이 약간 미술관이에요. 그래서 화분이라든가 조각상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조명을 스포트라이트처럼 이렇게 비추면 예쁘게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조명을 배치해 봤습니다. 그리고 조명 배치 계획을 보시면 조명이 이렇게 3인치 한쪽으로 이렇게 비치어져 있는데 한쪽으로 몰아도 충분히 조도가 되고 천장이 이렇게 넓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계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거울 옷 맨못에 이렇게 갖추고 나가거나. 자, 여기는 삼연동을 설치를 했고요. 유리는 망입유리, 약간 이제 고급스러운 강조하기 위해서 손잡이라든가 이제 망입유리를 골드로다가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레이아웃을 변경을 좀 했는데요. 보면 원래는 처음에 들어올 때 바로 주방이 보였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 주방에 이렇게 집기라든가 여러 가지 놔둘 건데 들어오자마자 보인다는 게 좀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시야를 꺾어서 거실 쪽으로 보이게 하자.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약간 들어오자마자 미술관 느낌. 지금 고객님께서 <laughs> 예쁜 액자를 걸어 놓으셨는데 이렇게 액자를 걸고 위아래로 이제 조명을 놨고, 여기 선반을 제가 짰는데 장식품도 올릴 수 있고 간혹가다 이제 이렇게 앉을 수 있게 선반을 만들었는데, 다들 걱정을 하시는 거는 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철 작업을 해서 튼튼하게 만들고 목 작업을 해서 디자인과 안전성을 둘 다 다 잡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레이아웃을 한번 꺾어준 다음에 시선을 딱 한번 터트리는 거예요. 자, 평수가 60평대다 보니까 거실이 엄청 넓어요. 좀 이런 메리트를 좀 살리고 싶었어요. 자, 하나씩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천장 한번 보시면 평소에 제가 하던 거는 우물 천장을 하는데 여기가 천장이 조금 낮아요. 그래서 창가 쪽이랑 TV 쪽으로만 이렇게 등박스를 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뭔가 라인 포인트가 나죠. 그렇게 하고 이렇게 3인치를 두 방씩 포인트를 줘서 보조등의 역할을 하면서 중간에는 이제 실링팬을 달았어요. 그렇게 해서 더 넓어 보이고 더 깔끔하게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좀 와보시면 소파 딱 눈에 띄죠. 전체적으로 화이트 느낌을 했기 때문에 이런 소파가 확 살아나는 거예요. 고객님하고 선택을 했던 거는 파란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건 좀 아쉬운데 여기에 이렇게 셋탑박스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TV가 들어가면 숨겨지니까 좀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여기 한번 좀 오시면 이 자리를 어떻게 하면 괜찮게 디자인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집을 먼저 첫 번째 보면 여기가 성안동이다 보니까 울산 사람들은 잘 알 거예요. 고지 위에 있어서 밤에 view가 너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여기에 앉아서 책을 읽거나 바깥을 감상할 수 있는 view가 좋은 커피집에 앉는 그런 느낌을 좀 내고 싶었는데 집에서도 그런 걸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선반을 제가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선반을 좀 튼튼하게 하려고 하면 원래 다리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다리가 없어요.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렇게 floating처럼 떠 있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아까 입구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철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목 작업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빌라의 특징이 환기가 제대로 안 됐어요. 이거를 two door로다가 변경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안쪽에도 문을 열면 양쪽으로 맞바람이 치면서 정말 시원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고객님께서 정말 만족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대리석이 쫙 치장돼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희한했어요. 주방을 가려고 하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게이트를 만들어서 거실에서 주방까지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주방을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한쪽에 가벽을 다 만들었어요. 원래 기존의 스위치가 저 옆에 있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컨트롤 타워가 중앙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집은요. 거실에 있든 주방에 있든 동선이 짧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해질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을 한번 보시면 한샘 광폭마루예요. 일반 강마루보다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특이한 건 뭐냐면 돌 재질 느낌이 나요. 그래서 마루기도 하면서도 타일 같은 느낌도 살짝 나거든요. 그걸 둘 다 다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루 방향이 가로 방향이 아니라 세로 방향으로 했거든요. 이유는 이 집 전체가 길게 뻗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마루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함으로써 좀 길게 보이는 효과를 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주방을 한번 오시면 주방 들어가기 전에 게이트를 이렇게 짰어요. 필름 색상은 아까 floating 선반하고 똑같은 색상으로 맞췄기 때문에 조그만하게 포인트는 잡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을 보시면 주방은 타일로 깔았단 말이에요. 얘가 단차 맞추기가 정말 힘들어요. 거실 전체를 다 미장을 했어. 이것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시공을 했다 말씀드리고 싶고, 아, 여기 주방이 진짜 커요. 어떻게 구상을 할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고객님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설계를 했는데 들어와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벽면하고 대리석하고 동일하죠. 전체 다 같이 일체형 느낌으로 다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단독 후드, 프랑케 후드인데 화이트에 맞춰서 제가 설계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조금 특이한 점은 고객님께서 인덕션하고 쿡탑하고 같이 쓰시는, 조금 특이합니다. 조금 더 쓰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다 서랍을 다 넣었어요. 아일랜드 밑에도 심지어 큰 서랍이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쓸 수 있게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싱크 볼, 수전. 수전이 조금은 달라요. 백조 모양 같은 느낌인데 거실에서 봤을 때 포인트를 좀 주고 싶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중앙 아일랜드는 보조대라고 하죠. 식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놔두는 곳인데 이렇게 조명을 하나 위에 올려서 좀 포인트를 잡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기기가 엄청 많아요. 보시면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여기는 진짜 빌트인 냉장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와인을 자주 드신단 말이에요. 와인 셀러를 넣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세대, 세미 빌트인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쪽에 기기를 다 모아놨어요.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zoning을 제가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특이한 건 뭐냐면 게이트가 있어요. 이것도 여기도 여기 고객님께서 컵이라든가 이렇게 선물 받는 걸 장식을 하는 걸 정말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쪽에 선반을 놔둬서 장식을 할 수 있게. 여기가 조금 하이라이트죠. 보시면 아까 와인 좋아하신다 하셨잖아요. 고객님께서 와인잔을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정말 감사한 건 뭐냐면 촬영을 한다고 해서 손수 이렇게 배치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좋은 건 뭐냐면요, 이렇게 빛 조절도 가능하고 3단계로 장식 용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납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수납을 다 짰어요. 이쪽은 식탁을 놔둘 거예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남쪽의 view가 워낙 좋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이렇게 손님도 많이 초대를 하셔서 여기서 이제 좋은 자리를 마련할 수 있게 디자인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방이 두 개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깔끔하게 강조를 하기 위해서 전체 다 9mm 문선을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에 방은 살면서 가변적으로 좀 변화할 수 있게 디자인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제가 액자 레일을 다 달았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오시면 제가 포켓 도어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는 방문이었어요. 보통 이렇게 문이 열리잖아요. 그러면 안쪽에 있는 사람이 부딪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켓 도어를 만들면서 안전하면서도 깔끔하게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진짜 미술관이에요. 미술관. 여기가 양쪽 방으로 들어갈 수 있고 화장실과 창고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중간 공간이거든요. 이 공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조명도 보시면 벽면 쪽으로 일부 다 붙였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액자를 걸게 된다고 하면 그림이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게이트가 하나 있고 고객님께서 일부러 이쁜 커튼 달아드렸는데 여기가 뭐냐면 이건 이제 한샘에서 나오는 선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반 자체가 워낙 두꺼워가지고 무거운 걸 올리셔도 충분히 잘 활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요, 이게 조절이 다 가능해요. 포스트에 보면 다 이렇게 걸쇠가 다 있어요. 걸 수가 있게. 그래서 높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밑에다가 청소기라든가 캐리어, 박스부터 해가지고 창고의 역할을 충실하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을 가볼게요. 복도 화장실이라고 해야 되나? 와, 욕실이 60평대 욕실답게 정말 큰데, 처음에 저희가 들었던 소스가 뭐냐면, 첫 번째, 일단 좀 밝았으면 좋겠다. 처음에 제가 이 집을 방문했을 때 너무 어두웠어요. 조명을 좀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보자 해서 간접 조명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여기 샤워기 쪽에 보면 요 밑에 천장 쪽 보시면 천장 쪽에 이렇게 기역자로 다 조명이 돼 있고요. 심지어 3인치 조명도 4개가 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조도를 이렇게 뿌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욕조를 사용하면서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욕조를 1700 정도까지 빼내고 나머지 여기에 계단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계단에서 올라가시거나 머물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고객님이 이렇게 운동을 하시고 오시면 금술이 좋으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헹구거나 그렇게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던 건 뭐냐면 이렇게 장을 놔두고 위에 탑볼을 놔뒀습니다. 사모님께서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사장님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부부 금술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laughs> 여기가 약간 무슨 쌍둥이 같아요. 여기는 뭔가 탑볼도 쌍둥이, 샤워도 쌍둥이, 여기 보시면 힘펠도 쌍둥이라. 당연히 욕실은 전체적으로 다 600에 600각짜리 타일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안방 욕실을 봤으니까 공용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의 욕실이랑 거의 비슷해요. 여기 이제 샤워부스, 물을 많이 쓰는 공간이죠. 그래서 단차를 둬서 물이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 여기가 거의 그냥 건식같이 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님께서 뭔가 좀 두시는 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박스를 다 짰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는 것까지 깔끔하죠.
자, 그래서 이 집을 리뷰한 걸 한번 보시면 제가 계속 미술관이라고 계속 언급을 하는데 이 집 전체가 뭔가 도화지 같은 느낌이에요. 예쁜 도화지를 만들어 드리면 나머지는 고객님께서 그림을 그리시는 겁니다. 앞으로 10년, 20년 이 집을 정말 예쁘게 디자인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이제 만들어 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들, 시공 팀장님부터 해가지고 한 2달 동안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아, 그냥 깔끔한 현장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만들기까지가 정말 힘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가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 현장도 더 디자인 해윰스럽고 멋있는 인테리어 찾아뵐 테니 좋아요, 구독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디자인 해윰의 추상기 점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